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에서 온 미리암 피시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이십팔 요절 Follow me. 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부모님께 복음을 전하고자 부산에 왔으나 오히려 영육간에 지친 제인에게 소감을 쓰시, 쓰시도록 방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제인이 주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예, 제인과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관에 앉아 계시는 세리를 보시고 나를 따라오라는 말씀으로 아, 그를 부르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이 제인도 아, 말씀을 통해서 아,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을 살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이남일녀의 막내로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막내딸로 가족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지만 채소 장사하시는 가난한 부모님에 대한 열등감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수업을 마치고 친구들과 집으로 오는 길에 배추를 자전거에 싣고 가시는 아버지를 멀리서 보고 친구들이 볼까봐 다른 길로 돌아가는 적도 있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나와서 시집 잘 가든지 돈을 많이 벌면 저의 삶이 변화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부산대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서울대 대학병원에 취직하였습니다. 현재 시카고 유비에프에 있는 메리민 선교사가 제 대학 동창이었는데 메리와 함께 기숙사 방짝으로 결정된 것이 저의 삶, 삶을 바꾸게 된 것 같습니다. 이십 대 초의 젊은 나이였지만 삼 교대 혹독한 간호사의 삶은 좋은 수입과는 상관없이 저를 쉽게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메리 민, 미나의 초청으로 어, 종로에 있는 유비에프로 인도되었고 김리무가 사모님과 어, 일 대일 말씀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아, 사모님은 저와 나이가 동갑이었지만 제가 말씀을 스폰지가 물을 빨듯이 흡수하는 것 같다며 칭찬해 주셨습니다. 사모님은 곧 어, 안성대 개척으로 어, 저를 어, 양희종 사모님, 현재 엘리자베스 선교사님과 일 대일 말씀 공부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구십사 년 가을 수양회 첫날 오프닝 메시지를 듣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인생에 지친 저의 죄인의 상한 심정을 울리셨습니다. 어, Matthew eleven, twenty through thirty, Come to me all you who are weary and burdened, and I'll give you rest.
음, 다음에 여름, 여름 수양의 인생 소감을 통해 어, 이 죄인은 사마리아 여인임을 깊이 깨닫게 되었고 참 남편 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로 어려운 겨, 경기 상황이었지만 가을 수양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오 절 십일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는 말씀 소감을 쓰는 과정에서 안정된 간호사의 직업을 그만두고 영어권 선교사로 부르시는 살아계신 성령님을 체험했습니다. 결혼 후 알게 된 사실인데 당시 현재, 어, 저의 남편인 라버 피시맨 목사님이 세계 선교 비전이 있는 자매와 믿음의 가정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기도 제목 편지를 고 이삭, 고 이삭, 아, 고 이 사무엘 성, 박사님께 보냈다고 합니다. 아, 라버 목사님은 몇 번의 결혼이 깨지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훈련을 받았다고 하고 구십팔 년 크리스마스쯤에 한국에 와서, 어, 만난 지 이 주 만에 구십구 년 일월 칠일, 어, 라보 목사님과 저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불신자 가족들의 핍박으로 어려움이 컸으나 어려운 상황보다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을 따르고자 투쟁했을 때 은혜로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만 오 년간의 고된 간호사의 생활을 접고 미국 선교사로 남편의 suitable helper와 양들을 섬기는 목자의 꿈을 안고 구십구 년 여름 미국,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저의 기대와 너무나 달랐고 안경점에서 일하던 남편의, 남편이 직장을 잃게 되어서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았던, 어, 간호사 시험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두 아들들을 낳는 동안 저는 여섯 번이나 알엔 시험에서 떨어지는, 어, 뼈아픈 경험을 하였고 다른 선교사님들은 모두 한 번에 알엔 시험에 합격하는 걸 보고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때마다 살아계시는 성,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저의 피난처 되시고 힘이 되시고, 어, Matthew six thirty-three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라, 의를 구하라는 말씀을 순종할 때 일곱 번째 알엔 시험에 도전, 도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국의 인본주의, 물질주의, 쾌락주의에서 저를 계속하여 연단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케 하시고 말씀을 붙잡는 투쟁을, 어, 도우셨습니다. 한 번은 칠 년간 저와 일대일하고 믿음의 가-, 가정을 이루고자 하던 저의 양이 저의 센터 지부장님을 찾아가 저에 대한 불평을 한 것이 계기가 되어서, 어, 양뿐만 아니라 지부장님, 사모님과의 관계성이 깨지는, 아, 사건으로 몇 년 동안 고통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가 안 되어서 고통받는 저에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 Love keeps no record of wrongs 말씀으로 용서하는 주님의 어, 마음을 배웠습니다. 세 아들의 엄마, 이방 목자의 아들, 어, 짧은 영어 실력, 풀타임 잡으로 어, 일하며 일주일에 한 번 캠퍼스 심방하는 것은 철저한 자기 부인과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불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죄인을 사랑하셔서 남편 문제 다음으로 아들 문제로 연단받게 하시고 재작년부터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This sickness is not unto death, but for the glory of God 말씀을 믿고 기도의 단을 쌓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아들 사랑하사 교통 교통사고를 계속적인 교통사고를 통해 채찍질 하셨습니다. 최근에 뺑소리, 뺑소니 사고를 당한 아들에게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뜻이 있는 것 같다는 아, 말을, 아, 말을 아, 하게 되었는데 아들이 벌써 깨닫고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몇 년간 친구들과 거의 아, 아, 마리화나를 피웠는데 아, 미국은 현재 마리화나가 합법화되어서 어, 어려움이 많습니다. 하나, 그러나 하나님의 채찍 사랑을 깨달은 아들이 어렵게 이를 극복하는 기적을 체험하였습니다. 저는 어, 약물 중독으로 아들이 평생 살까봐 늘 노심초사했으나 이런 믿음 없고 두려움 많은 죄인에게 때마다 합당한 주님의 말씀으로 어, 찾아와 주시고 또 금요일 소감 모임, 토요일 성경 공부 통해서 때마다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토록 도우셨습니다. 이 아들이 이번 부활절 수양회 때 소감 강사를 영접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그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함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가까운 선교, 선교사님들이 부모님 소천 소식에 후회하시는 모습을 보며 더 늦기 전에 복음 전하고자 부산에 왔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한계적이고 또 죄인된 모습을 어, 참으로 많이 깨닫게 됩니다. 어, 이 시간도 어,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없이는 어, 가까이 계시는 어, 저를 낳으신 부모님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치 못하는 어, 저의 연약함을 어, 발견하게 되고 어, 제가 끝까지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섬기도록 어, 기도합니다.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 또 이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고 또 저의 짧은 소감을 어, 공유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